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일라이릴리의 공장을 인수하면서 자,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거는 공매도가 계속 급증을 하게 되면서 공매도가 무려 27%나 됩니다. 공매도가 강하게 나오게 되면서 주가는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0.87% 지금 61선에 안착을 하면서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와 줄 수 있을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특히나 지금 다른 종목들은 다 잘 가고 있는데 이 K바이오, 자, 여기에서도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계속해서 못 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의약품 관세에 대한 정책 불확실성, 이게 지금 계속해서 발목을 잡고 있는 것 아니냐. 여기에다가 셧다운까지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복합적으로 주가를 좀 더 끌어내릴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셧다운은 저는 반등의 기회로 보고 있고요. 왜 반등의 기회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현재는 매도가 아니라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까지 전부 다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가 굉장히 이상하죠. 이게 지금 현재 넥스트 트레이딩 장의 좀 고질적인 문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 통합으로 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정규장 KRX 차트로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력들의 강력한 공매도가 결국에는 이 반등의 시간이 임박한 것 아니냐. 우리가 지금 일봉으로 봤었을 때 계속 상승이 나와주고 조정을 오랫동안 받고 다시 강한 상승 이후에 다시금 조정이 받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지금 월봉으로 봤었을 때는 딱 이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조금 더 주가를 내린 다음에 대략 16만원 선까지 떨어뜨린 다음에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려고 시도를 할 것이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굉장히 많지만은 16만원까지 떨어지기에는 지금 셀트리온의 상황이 하방보다는 상방의 압력이 훨씬 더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그러느냐, 결국에는 이 미국의 이 셧다운 같은 경우에 항상 역대 차트를 보더라도 셧다운이 일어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산업과 관련된 종목들, 산업 그러니까 지수를 끌어올리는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종목에서는 일단은 회피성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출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경기 민감주라든지 이런 부분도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보통은 이 필수재 쪽으로 수급들이 많이 몰리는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없어서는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수재에 속하고 현재 수급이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세력들은 공매도를 강하게 때리면서 주가를 내린 다음에 상승을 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의 시간이 임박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이 셧다운이 오히려 반등의 기회가 되는 것 아니냐. 여기에다가 일라이릴리 공장으로 인해서 이 관세에 대한 부분도 이제 회피를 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화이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국 정부랑 대대적인 투자를 약속을 하면서 일단은 관세에서 제외를 시켜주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17개 글로벌 빅파마들을 대상으로 해서 미국 정부가 본격적으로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데 화이자가 먼저 그 선을 끊었다. 그렇기 때문에 17개나 되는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어떤 식으로 미국 정부와 계약을 체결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후발주자로 전략을 잘 세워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2년치에 대한 물량을 미국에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일라이릴리 공장 인수로 인해서 관세도 어느 정도 회피를 했기 때문에 셀트리온 주가에는 오히려 이런 전략들이 나오게 되면서 오히려 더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러한 게 바로 반등의 시간으로 임박했다. 이렇게 현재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강프로의 주식 소통방, 이 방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현재 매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괜찮은 종목들 있으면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9시 정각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코리아 서키트 17,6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게끔, 충분히 매수하시게끔 이렇게 종목을 안내해 드렸고요. 우리가 깔끔하게 오늘도 5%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에는 현재 100명이 넘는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이 방을 통해 가지고 매일매일 지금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제가 챙겨드리고 있단 말이죠. 뭐 큰 금액으로 이런 종목들은 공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소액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에서 한 300만 원 정도로 해가지고 매일매일 접근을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좀 소소하게나마 뭐 몇만 원에서 뭐 10만 원대까지 충분히 이렇게 우리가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을 통해서 셀트리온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 타점과 관련된 부분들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이라고 하시면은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소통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부분이 셀트리온 주주님들입니다. 대부분이 셀트리온 주주님들이기 때문에 이 방에서 우리가 모르는 정보들도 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매매했을 때 확실하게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당연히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방이기 때문에 시청자님들, 주주님들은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61선에 과연 안착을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매도를 생각해야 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인 매수, 내가 혹시라도 이 비중이 작다라고 한다면은 비중을 조금 더 늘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이제 왔다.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지금 자리가 어때요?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공매도를 계속 때려가지고 더 여기서 낮추려고도 하겠지만은 시장이 바라보는 이 상황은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셧다운으로 인해서 필수재인 오히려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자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삼바보다는 오히려 셀트리온이 오히려 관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훨씬 더 잘 대책을 마련해 놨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상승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그래서 증권사에서 예상하는 23만원에서 25만원 선, 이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악재가 있었을수록 수급은 더 한쪽으로 쏠리는 이런 경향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28만원에서 30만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웬만큼 여러분들은 전부 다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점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저점을 낮추면 낮출수록 우리가 분할로 비중을 올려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춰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강프로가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카톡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시면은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AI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요거 꼭 놓치지 마시고 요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번 달 대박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행동하는 자만이 확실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자, 이 대박 종목 꼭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우리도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HBM 관련된 그리고 첨단 패키징 공정의 핵심 필수 장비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 필수 장비를 현재 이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I 반도체 성장의 핵심 장비를 현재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HBM 관련돼서는 계속 적층 단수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장비를 현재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후공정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자, AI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 동력의 확실한 기반을 현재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다가 견고한 수요에 기반한 이 폭발적인 재무성장. 우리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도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재무적으로 좀 뭔가 안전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성을 제공을 해주겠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101% 현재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은 155% 현재 폭증을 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채보다 현금 보유량이 2배 이상 많은 이 강력한 재무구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오라클 아시죠? 오라클이 최근에 한 400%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직접적인 국내 수혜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속적으로 이 AI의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확실하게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은 이 섹터가 무조건 순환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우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특히나 최근에 이 차트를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30% 이상, 장기적으로는 120% 이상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자리에 현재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고개를 살포시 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빠지는 것보다도 하방보다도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급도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이 연기금이 엄청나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연기금은 한번 매집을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뭐 잠깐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연기금은 한번 진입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현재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기술적 매매 구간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010-6876-9767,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자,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비중을 어느 정도 태운 다음에 시간이 가져다주는 베네핏을 충분하게 누렸을 때 어떻게 된다? 이렇게 강한 상승이 연말까지 나올 수 있다. 최소 30에서 120%까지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공략을 하시면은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내가 수익을 좀 챙겨가고 싶다거나 혹은 실시간으로 내가 정보를 받으면서 이 타점과 관련된 부분들도 대응을 한다라든지 혹은 내가 셀트리온이 굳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을 가지고서도 여러분들과 충분히 소통하실 수 있는, 자, 그런 방이기 때문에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 마찬가지입니다. 대박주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